안녕하세요. 커피엔톡입니다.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바로 사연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3년째 달달한 결혼 생활을 이어가고 있는 34살 여자입니다. 남편은 동네에서 강아지 용품을 판매하는 가게를 운영하고 있던 사람이었어요. 우연히 갔다가 우직한 겉모습과는 다르게 너무 상냥하게 말하는 걸 보고 제가 첫눈에 반하게 됐는데요. 아무리 시대가 달라졌다 해도 선뜻 좋다고 마음 표현하기가 쉽진 않더라고요. 괜히 거절이라도 당했다간 동네에서 마주치면 어쩌나 하는 걱정 때문에 망설이게 됐죠. 그런데 어느 날 강아지하고 동네 한 바퀴 돌고 있는데,
유경씨, 어디 가세요?
아, 사장님 안녕하세요. 저 그냥 산책 중이에요.
식사는요?
네? 이제 집 가서 먹어야죠.
그럼 같이 저녁 먹어요. 배고파서 음식을 시켰는데 혼자 먹기 너무 많아서요. 마침 유경씨 지나가는 것 보고 반가워서 불렀어요. 먹을 복 있네요.
그렇게 같이 저녁을 먹고 나니 한결 더 편해지더라고요. 다음엔 제가 커피를 사가기도 하고 친해질 만한 거리가 하나도 없었는데 그렇게 서서히 조금씩 친해지게 됐죠. 그리고 제가 고향집에 갈 때면 사장님에게 콩이를 맡겨두고 갈 수도 있었고요. 점점 서로가 고마운 일들을 쌓아가다 보니 자연스럽게 집도 들르게 되고 사장님과 손님 사이로 2년을 넘게 알고 지내다가 제가 먼저 용기를 내 술 한잔 하자고 제안했죠.
술 좋아해요?
아니요, 사실 잘 못 마셔요.
저도 소주 한 병이면 취하는데 오늘 술 마시자고 그래서 엄청나게 잘 마시는 줄 알고 겁먹었잖아요.
그냥 좀 편하게 이야기하고 싶어서요.
저 오늘 유경 씨가 무슨 말을 할지 알 것 같아요.
그 말을 들으니 쑥스러워서 귀까지 빨개지더군요. 다 알고 있었나 보네요.
그럼 왜 이 자리에 나왔겠어요. 마음 준비하고 나왔죠. 저도 비슷한 마음이었는데 용기가 잘 안 났어요. 천천히 생각하자 싶었는데 유경 씨처럼 좋은 사람은 누가 채갈 수도 있는데 오늘부터 우리 잘 지내봐요.
그렇게 제 마음을 다 알고 있으면서도 묵묵하게 시간을 기다리고 있었다는 남자의 마음을 알게 됐고 알고 지낸 시간이 오래된 탓인지 결혼까지는 3개월 만에 일사천리로 진행하게 됐죠. 결혼 후에도 변함없이 다정한 모습으로 절 대해주더라고요. 인생에서 가장 잘한 일이 결혼이란 생각까지 들 정도였죠. 혼자 디자인부터 인테리어까지 다재다능한 남편은 전국에 더 많은 가게를 냈고 우리는 재정적으로도 훨씬 풍족해졌어요.
나 결혼 정말 잘했나 봐.
뜬금없이 왜?
자기 만나고 일이 슬슬 잘 풀리니까.
자기가 할 줄 아는 게 많아서 그렇지.
아니야. 정말 운이 있다니까. 다 당신 덕이야.
그나저나 당신은 인테리어까지 할 줄 알아?
아버지한테 고개 넘어 조금씩 배운 거야. 우리 아버지 못 고치는 게 없는 사람이거든.
정말 시아버지는 화통함 그 자체인 분이었어요. 70 중반 나이에 몸집보다 훨씬 큰 사다리를 걸치고 다니면서 항상 저에게 입버릇처럼
둘만 잘 살면 돼. 나는 신경 쓰지 마.
한 번씩 양가 부모님들께 용돈을 드릴 때도 아버님께는 돌아오는 게 호통뿐이었죠. 아버님 별건 아닌데 저희 둘이 드리는 용돈이에요.
도로 갖고 가. 아직 내 밥벌이 다 하는데 무슨 용돈?
주원 씨가 요즘 사업도 잘 되고 해서 넉넉하지는 않지만 양가 부모님들께 드리고 싶어서요. 받아주세요.
팽팽 놀고 있는 늙은이도 아니고 내가 먹고 살 만큼은 번다. 무시하지 마라. 내 목표가 우리 자식 며느리한테만큼은 손 안 벌리고 사는 건데 내가 모은 걸로 말년에 쓰다가 죽을 거니까 제발 내 신경 쓰지 마라. 나도 힘 있어.
아버님, 저희 순수한 뜻을 그렇게 생각하심 서운해요. 누가 아버님을 무시해요. 자주도 아니고 한 번씩 성의 표현하고 싶기도 하고 그런 마음으로 드리는 건데. 항상 단호하게 도움받기 싫단 말을 너무 하셔서 저도 어느 순간부턴 시아버님께 뭔가를 드리고 싶은 게 있어도 눈치부터 살피게 되더군요. 아버님의 시원한 성격이 좋고 패 끼치고 싶어하지 않는 면 때문에 피곤한 일은 없어도 남처럼 아무것도 얽히고 싶지 않아 하니 그런 것도 내심 서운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래도 아버님 성격이려니 하면서 이해하고 지내기로 했습니다. 친구들도 저에게 우리 아버님은 치과만 가도 우리한테 전화해서 돈이 얼마 드니까 보내라고 대놓고 말하는 분이야. 자기 아들 키운 값이라고 생각한다니까. 매번 얼마나 황당한데. 반대되는 이야기를 들으면 다행인가 싶다가도 지금까지 저희 둘을 인정하지 않는 것 같은 느낌이랄까요. 마치 며느리 노릇 못하게 막는 것 같기도 해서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도 나쁘게 생각하지 않고 지내려고 노력했죠. 자칫 남편에게 아버님 욕하는 꼴이 될까봐 조심스럽기도 했고요. 그래도 일주일에 한 번은 아버님께 전화드려서 싹싹한 며느리로 인정을 받고 싶었습니다. 절대로 의지하지 않고 지내겠다는 아버님이지만 연락까지 안 한다고 하면 정말 저희 둘이 할 게 없는 기분이 들어서요. 그러던 중 아버님에게 연락하다가 아버님, 환풍기가 잘 안 도는데 어디에 연락해야 돼요?
어디 환풍기?
욕실인데 이상하게 요즘 습기가 차서 보니까 환풍기가 아예 안 돌더라고요.
그놈 자식은 뭐하고 있어?
환풍기는 잘 모르겠대요.
그럼 나한테 바로 연락을 했어야지. 답답하게.
아버님 요즘 작업 나가는 데 있으시다고 들어서.
그래도 너희가 우선이지. 아예 멈췄어?
네, 그래서 자꾸 습기가 차요.
당연하지. 그게 잘 돌아야 순환이 되는데.
그러니까요. 별거 아닌 줄 알았는데.
내일 집에 있을 거냐?
네, 주말이라 어디 안 가긴 하는데요. 그럼 아버님 고쳐주시고 수리비 받으세요. 안 그러면 불편해서 다른 사람 부를 거예요.
참나, 누가 자기 아들 집 고쳐주고 돈을 받아?
그럼 저도 불편해서 부탁 안 드릴 거예요.
못 산다. 알았다. 내일 아침에 갈게.
네, 조심히 오세요, 아버님. 감사해요. 그렇게 아버님이 주말 일찍 장비를 들고 오셨더라고요. 평소엔 제가 불편할까봐 집에도 한번 안 오셨었는데 이렇게라도 아버님이 와서 둘이 사는 모습도 보고 하니 괜히 뿌듯해지더라고요.
잘해놓고 사네, 그래도.
정말요? 아버님이 칭찬해 주신 거 처음 듣네요.
기대도 안 했다. 저놈 자식 하도 물러 터져서.
아유, 그래도 얼마나 꼼꼼하고 집안일도 많이 도와주는데요. 아버님 닮아서 이것저것 잘 고치고요. 재주가 많아요.
나 하나도 안 닮았어. 어릴 때부터 계집애처럼.
요즘은 우리 남편 같은 사람이 인기 많은데.
인기가 많어? 참 별일이다. 나는 결혼할 때 며느리가 훨씬 아까워서 말릴까 생각도 했다.
정말요?
네가 아까워. 내 아들이지만.
저희 부모님은 또 남편이 아깝다고 그러던데요.
모르는 소리야. 더 살아봐라.
아이, 아버님, 살아보고 아니면 어떡해요.
물러야지. 하는 수 있어?
처음으로 그날 아버님하고 농담도 주고받고 편안하게 이야기를 하게 되었죠. 은근히 아버님도 말로만 강하게 하지 속으로는 되게 저를 예뻐하고 있구나 느꼈어요.
화장실 2개 아니냐?
아, 안방 화장실은 남편이 거의 써요.
그래? 여기를 네가 주로 써?
네.
이제 시작한다. 조금 시끄러울 거야. 넌 네 할 일 해.
금방 끝나요? 복잡한 건 아닌 모양이네요.
이거 교체만 하면 돼. 이렇게 간단한 것도 못 고치고.
천천히 하세요, 아버님. 전 저녁 준비할게요. 그렇게 아버님이 작업하는 동안 부족한 솜씨지만 저녁도 차리고 이렇게 오신 김에 한 끼라도 잘 차려서 드시고 가게 했죠. 아버님은 생각보다 꽤 오랜 시간 작업을 하고 나와서는 뿌듯하게 환풍기를 틀어 보이면서
봐라, 어때? 잘 돌지? 내가 단단하게 딱 해놨어.
와, 전보다 소리도 더 조용하고 좋은데요? 감사해요, 아버님. 별건 아닌데 오늘 저녁도 드시고 가세요. 제가 요리 잘하는 편은 아닌데 어제부터 준비했어요.
쓸데없이 왜 이런 걸 했어?
아버님 오시는데 뭐라도 하고 싶어서요. 제 정성이라고 생각하고 맛있게 드시고 가세요. 아버님 한번 오시라고 그래도 안 오셨잖아요.
내가 며느리 하나는 참 잘 얻었다.
그리고 저녁을 먹는데 아버님에게 전화가 오더라고요.
여보세요? 안 들리세요? 아, 안 들리십니까? 어디세요?
지직거리는 소리가 계속 나더라고요. 아버님은 계속해서
여보세요? 말하고 있어요? 이놈의 전화기가 또 이런다.
아버님 전화기 문제인 것 같은데.
아이, 안 그래도 얼마 전에 연락이 왔는데 일을 놓쳤어. 그쪽에서 말을 하고 있다는데 안 들린다니까 급한 인간이 바로 다른 집에 맡긴 모양이더라고.
아버님, 그럼 이참에 하나 바꾸세요.
아이, 아직 쓸만해. 괜한데 돈 못 하렀어.
아버님 쓰는 핸드폰은 얼마 안 해요.
괜찮다, 괜찮아. 멀쩡해. 버튼도 다 눌러지고.
아유, 아버님 고집도 참. 아버님 그리고 별건 아닌데요.
또 이 짓이네. 됐어. 괜찮다니까.
아유, 아버님 던지고 가시면 어떡해요. 그렇게 아버님과 헤어진 뒤 준비했던 수리비도 안 받아가시고 미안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저녁은 당연한 거지만 고마운 마음을 전할 방법이 딱히 없을 것 같아서 문득 아버님의 핸드폰이 생각났죠. 그래서 남편과 이야기하다 점심 먹자고 하고 만나서 그냥 바꿔드릴까?
그게 낫겠다. 아버지 핸드폰 바꾸잔 말부터 하면 절대 안 할 사람이야. 돈 든다 생각하는 건 안 하거든.
그럼 내일 만나서 끌고 가서 사고치듯 해야겠다. 그렇게 다음날 저는 아버님을 찾아가 점심을 핑계 삼아 핸드폰을 바꿔드릴 계획을 세웠습니다. 아버님 손으론 절대 안 할 일이니 이런 거라도 저희가 해드리면 좋겠다는 생각이었죠. 점심을 먹고 아버님을 핸드폰 가게로 데려갔더니 눈치를 챈 듯 도망가려고 하시더라고요. 나가려는 아버님을 붙잡아 적당한 걸로 하나 골라 겨우 개통을 시키는데 아버님은 미안한 마음이 드는지 불안해하면서 계속 가게를 서성이더라고요. 그리곤 갑자기 직원에게
그 안에 있는 거 아무것도 만지지 마.
네네, 걱정 마세요.
보지도 말고.
네, 알겠습니다.
예, 이게 그대로 다 옮겨진다고? 사진이랑 번호도 다?
아유, 아버님 걱정 마세요. 다 옮겨주신대요.
내가 집에 컴퓨터가 없어서 못해, 혼자는.
여기서 다 해주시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알았다. 나 잠깐 담배 한 대 피고 있을게, 옆에서.
다녀오세요. 제가 있을게요, 아버님. 아버님이 밖으로 나간 뒤 저에게 여자 직원이 눈치 보며 다가오더니 뭔가 하고 싶은 말이 있는 눈치더라고요.
저 손님, 잠시만 이쪽으로. 네? 제가 보려고 본 건 아닌데요. 네, 무슨 문제라도 있어요? 이상한 동영상이 너무 많아서요. 어르신들은 동영상 100개 이상은 잘 안 갖고 계셔서 잘못됐나 이상해서 보니까. 제가 조금 봐도 될까요? 네, 이쪽으로 오시겠어요? 그리고 여직원이 연결된 화면으로 보여준 영상 목록에는 검정색 화면들로 가득 찬 영상들이 수백 개가 있었는데 저는 차마 그 안에서 재생 버튼을 눌러서 볼 순 없었어요. 뭔지는 모르겠지만 왠지 눌러보면 안 될 것 같았거든요. 이 동영상 때문인지 그래서 아까부터 시아버지가 계속 아무것도 만지지 말라고 했던 건가 싶었죠. 저는 그 영상을 본 이상 한번 확인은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무의식적으로 들었고 그 여직원에게 부탁을 드렸습니다. 그 파일 제 핸드폰에 넣어주실 수 있어요? 아, 그건 어려울 것 같은데. 어려운 건 알지만 부탁드릴게요. 저희 아버님인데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는 알아야 할 것 같아서요. 그래도 이게 나중에 문제되는데. 아, 절대 이야기 안 할게요. 여기 문제 안 되도록 할게요. 그렇게 저는 여직원을 계속 설득한 끝에 제 핸드폰으로 아버님이 소장한 영상을 그대로 받을 수 있었고 아버님과 헤어지고 집에 와 혼자 숨을 크게 몇 번 쉬곤 그 영상을 틀었어요. 남편하고 상의를 먼저 하는 게 좋을까 별 생각을 하다가 제가 먼저 열어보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수백 개가 넘는 의문의 검정색 동영상과 아버님을 생각하니 사람은 알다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오로지 자기 일밖에 모르고 패 끼치기 싫다며 큰소리치던 분이 뒤에서 무슨 취미 활동을 하는 건지 저는 침을 한번 꾹 삼키고 영상을 트는데 재생을 누르는 순간 입을 틀어막으며 소리칠 수밖에 없었어요. 그 영상은 녹음이 된 파일이었는데 그 파일 안에서 제 목소리가 흘러나오고 있었거든요. 근데 더 충격적이었던 건 그 녹음기를 설치한 곳이 다름 아닌 저희 집 화장실인 걸 금방 알 수 있었어요. 물소리며 변기 내리는 소리, 그리고 제가 콧노래를 흥얼거리며 손을 씻거나 세수를 하는 소리, 그리고 화장실에서 전화통화하는 소리까지 다 녹음이 되었으니까요. 아마 그날 환풍기를 고쳐주겠다고 하고 와선 이런 몹쓸 짓을 하고 간 모양이었어요. 이게 단순히 녹음이지만 저는 그 녹음된 소리를 듣는데 손이 바들바들 떨리고 머리가 새하얘졌어요. 그리고 만약 이게 영상이었다면 하는 끔찍한 생각마저 들더라고요.
아무리 다르게 생각을 해보려고 해도 그날 아버님이 한 짓은 계획적이라고밖에 생각이 안 들었고 당장 욕실로 가서 녹음기가 어디 있는지 죄다 뒤져볼까 환풍기를 부셔버릴까 별 생각이 다 들었어요. 근데 저의 이런 소리도 녹음이 다 될 거란 생각에 감정적으로 행동하다간 되려 제가 더 누명을 씌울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 부들부들 떨리는 손을 겨우 진정시키고 차분하게 계획을 세웠어요. 그리고 마치 환풍기에 또 문제가 생겼다는 것처럼 목소리 연기를 하며 환풍기 안에 설치된 녹음기 하나를 발견했어요. 그리고 며칠 뒤 저는 일부러 시댁 식구들을 전부 다 집으로 초대했고 그 자리에서 제가 확보한 녹음 영상과 시아버님이 갖고 계신 영상들을 가족들에게 알리려고 했어요. 그리고 평상시 같은 거절했을 시아버지 또한 함께 집에 왔더라고요. 역시나 시아버지는 저희 집에 오자마자 화장실이 급하다며 불이 나게 화장실로 들어가는데 그 모습을 보니 더 확신이 들었어요. 자기가 설치해놓은 실시간 녹음기가 작동이 안 되고 망가졌는지 궁금해서 들어가는 것 같았죠. 저 역시 그럴까봐 한 손엔 욕실 열쇠를 쥐고서 시아버님이 화장실 들어가는 걸 지켜보고 있다가 그 뒤를 곧장 따라갔습니다. 그리고는 아무렇지 않게 열쇠를 넣어 화장실 문을 돌렸고 그 모습에 시어머니는 아니 얘, 거기 네 시아버지 들어갔는데 뭐 하는 거냐? 왜 문을 열려고 해? 알아요, 어머님. 당신 그리고 아가씨도 여기 와서 보세요. 지금 아버님이 뭐 하고 계시는지 보여줄 테니까요. 라며 거침없이 문을 열어젖히자 역시나 시아버지는 욕조를 밟고 올라가 환풍기 안을 들여다보고 있었고 온 가족과 시아버지는 그대로 마주하고 말았어요. 아니 당신 거기서 뭐 하고 있어요? 거길 왜 올라가서? 아, 아니 저번에 내가 고쳐준 환풍기가 잘 도나 해서. 근데 너는 안에 사람이 있는데 벌컥벌컥 문을 열어제치면 어떡하는 거냐? <laughs> 환풍기가 잘 도는지 보고 계셨다고요? 이거 찾고 있는 건 아니고요. 아버님이 설치해둔 녹음기 찾고 있는 거 아니냐고요. 아버님 휴대폰에 녹음된 영상들 저도 다 갖고 있으니까 모른 척하지 마세요. 뭐? 이게 무슨 소리야? 얘가 무슨 말을 하는 거야? 며느리가 화장실에서 뭐 하는지 궁금해서 녹음하셨어요? 그래서 이번엔 또 뭘 설치하려고 환풍기를 뜯고 있어요. 아니 이게 다 무슨 소리야? 세아가 그게 뭔 소리야? 오신 김에 다 같이 한번 들어보죠. 아버님이 얼마나 정신 나간 짓을 했는지. 이게 미쳤나? 사람을 이상한 사람으로 몰고 있어? 내가 무슨 녹음기를 설치했다고 그래? 당신 왜 그래? 아버지가 무슨 녹음기를 설치했다고 그러는 거야? 아버지가 진짜 그랬어요?
이야 이놈아, 내가 그런 걸 어떻게 알고 설치를 해? 네 마누라가 지금 나를 모함하는 게다. 네가 설치하고 나를 이상한 사람으로 몰고 있는 거 아니야?
저기요, 지금 그렇게 발뺌하실 때가 아닌 것 같은데요. 여기 당신이 녹음기 설치한 증거까지 다 가지고 있어. 저는 제가 증거로 가지고 있던 영상 하나를 틀어주며 이게 누구 목소리인지 잘 들어보라고 했어요. 그 영상에 녹음된 목소리는 시아버지가 녹음기가 잘 설치가 됐나 마이크 테스트를 하고 있는 녹음 영상이었죠. 또한 시아버지의 핸드폰을 빼서 실시간으로 녹음이 되고 있는 어플과 그동안 녹음해온 영상들까지 전부 다 가족들에게 보여주며 이러고도 내가 미친 여자처럼 보이냐며 내가 시아버지를 모함하려고 하는 것 같냐고 막 소리를 질렀어요. 그리고 제가 발견한 녹음기까지 시아버지 얼굴에 냅다 던져버렸죠. 그 모든 광경을 본 시어머니는 뒷목을 잡고 바닥에 주저앉으며 시아버지한테 난리를 치시고 시아버지는 말도 안 되는 변명으로 절 또 이상한 여자로 몰고 가는데 아주 진절머리가 나더라고요.
여보, 내가 그러려고 이걸 설치한 게 아니라 며느리가 혹시나 딴짓을 할까봐 외간 남자 집에 데리고 와서 바람이라도 피면 증거로 쓰려고 해놓은 거였어. 우리 아들 생각해서 그런 거였다고. 이 인간이 말 같지도 않은 소리하고 있네. 노망 났어? 아가, 내가 면목이 없다. 미안하다. 용서해라.
지금 잘못했다, 미안하다 무릎 꿇고 싹싹 빌기도 모자랄 판에 저걸 말이라고 저렇게 하고 있는 시아버지가 정말 인간 같지도 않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어머니, 이렇게 사과할 일 아닌 거 아시죠? 이거 범죄예요, 범죄. 경찰서 가서 제대로 조사받으시라고요. 제가 아무것도 모르고 계속 당했으면 어쩔 뻔했어요? 이것보다 더한 짓을 했으면 어쩔 뻔했냐고요. 어머니 딸이 나중에 시집가서 시아버지한테 이런 경우로 당해봐야 그때야 내 고통 아시겠어요? 그 시간 이후로 온 가족들은 저에게 매달리며 잘못했다고 한 번만 용서를 해달라고 했는데 저는 같은 공간에서 그 인간 같지도 않은 사람이랑 숨을 쉬는 게 끔찍해 집 밖으로 내쫓으며 당신 때문에 당신 아들이랑 이혼하는 줄 알라고 하였고 경찰서에서 보자고 하였어요. 시댁 식구들이 간 후로도 남편은 자기가 대신 사과를 한다며 제 앞에서 무릎을 꿇며 비는데 저는 도저히 용서가 되지 않더라고요. 물론 남편은 잘못한 게 없지만 남편과 같이 살면 어쩔 수 없이 또 시아버지란 사람을 만나게 될 테고 그 사람을 만나면 또다시 그날이 악몽처럼 떠오를 게 뻔해 이혼을 하자고 하였어요. 남편은 이혼은 안 된다며 본인이 가족들과 연 끊고 산다고 사정사정을 했는데 이 결혼 생활을 어찌 유지할 수가 없을 것 같다고 하였어요. 그냥 조용히 합의이혼하자고 하였죠. 그렇게 저는 이혼 사실을 부모님한테만 알렸고 다른 사람들에겐 비밀로 한 채 이혼 절차와 형사소송을 동시에 진행하였어요.
살면서 법원이랑 경찰서를 이렇게 동시에 갈 줄은 꿈에도 몰랐는데 참 그 마음이 참담하더라고요. 그리고 소송이 진행이 되면서 여태 한 번도 미안하다는 사과를 제대로 한 적 없던 시아버지가 제게 자필로 편지를 써서 보내왔는데 이렇게 하면 죄가 감형이 될 줄 알았는지 변호사 선임하고 나서 이런 편지를 보내왔더라고요. 어이가 없었어요. 이 정도로 편지를 쓸 정성이었다면 그동안 왜 단 한 번도 미안하다는 사과가 없었는지 끝까지 본인은 잘못한 게 없다고 우겨대다가 막상 경찰 조사를 받고 변호사까지 선임을 하고 나니 이렇게라도 해야겠다고 생각이 들었나 봐요. 아마 그때 보내온 편지도 변호사가 불러주는 대로 썼겠죠. 정말 일말의 양심도 가책도 없는 인간이구나 싶어 저는 그 편지 받자마자 뜯어보지도 않고 바로 찢어서 쓰레기통에 버렸고 남편이 본인 아버지를 대신해 제게 본인 아버지의 입장을 대변하는데 호기심에 그랬다며 지금 본인 아버지도 밥도 못 드시고 잠도 못 잔다며 제발 한 번만 선처를 바란다고 하더군요. 그 모습을 보니 남편도 어쩔 수 없는 그 핏줄이구나 싶었어요. 저한테 시댁이랑 연 끊고 살 자신 있다고 그렇게 호언장담하던 사람도 자기 부모 앞에선 와이프도 뭐도 없구나. 피는 물보다 진하다는 게 맞구나 싶어 이혼 결심한 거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희 부모님도 애 없을 때 이혼하는 게 맞다며 여지 남기지 말고 냉철하게 이혼하라고 하셨거든요. 옛말에 어른들 말씀 틀린 거 없다고 부모님 말씀 듣길 잘한 것 같았고 시아버지였던 그 인간은 통신비밀보호법에 의거해 몰래 타인의 대화를 녹음 청취했다는 점을 불법 행위로 판단해 처벌을 받았고 제가 입은 정신적 고통에 대한 위자료까지 지급을 했어요. 제가 승소를 한 재판이긴 했으나 저는 아직까지도 그 일에 대한 트라우마로 화장실에만 가도 식은땀이 나고 공중화장실은 아예 가지 못하는 지경에 다다랐어요. 그래서 정신과 치료를 받고 집도 이사를 가서 새로운 공간에서 지내고 있는데 아직까진 안정을 찾으려면 오랜 시간이 걸릴 것 같더라고요. 이 일에 대해선 아직까지도 제 주변 누구도 알지 못하는데 어디 대나무 숲이라도 가서 속 시원하게 말하고 싶은 심정을 이곳에 남기게 되었어요. 너무 발가벗은 기분이 들어 용기가 필요했는데 저보다 더 많은 인생의 굴곡을 경험한 분들에게 좋은 이야기를 듣고 싶더라고요. 그리고 혹여나 저처럼 이런 일들을 겪은 분들이 계시다면 같이 힘을 내고 싶었어요. 혼자가 아니라는 걸 알려드리고 싶었거든요. 항상 용기 잃지 마시고 저 또한 앞으로 아픈 일들은 잘 보내버리고 저를 많이 생각해주는 가족들과 의지해가며 잘 지내려 합니다. 제 고백과 같은 이야기 들어주시고 읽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들에게도 좋은 날들이 계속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커피엔톡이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